히트. 히트. 학꽁치입니다. 곤리도 학꽁치 또 잡았어요. 예, 사이즈는 작지만 아주 맛있게 먹겠습니다. 히트. 아까 너는 아니지? <laughs> 아이고. 아, 미끼 떨어진 것 같은데. 네, 미끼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 아니네. 야, 학꽁치가 물고 있었네요. 너무 작다 보니까 입질이 안 들어옵니다. 입질이 안 들어와요. 입질이 너무 <laughs> 애들이 너무 잘 잡으니까 아, 입질이 안 들어옵니다. 히트. 또 잡았다. 야, 이거 학꽁치 잘 나오네. 학꽁치 잘 나옵니다. 아, 지난주에 제가 6호바늘 써서 그런가 봐요. 예, 5호바늘 썼어야 되는데, 아, 그때 5호바늘을 안 챙겨왔거든요. 예. 학꽁치입니다. 히트. 잡았습니다. 학꽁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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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휴, 줄이 안 보여. 학꽁치 잡았습니다. 학꽁치. 히트. 어이, 얘는 힘을 좀 쓰네. 어우, 가끔 이렇게 형광등급도 나옵니다. <laughs> 아, 형광등급은 아니고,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간 정도 되는 애들도 이렇게 나옵니다. 히트. 야, 학꽁치 풍년이다. 어이구, 이런. 아하이, 놓쳤다. 발 앞에서 도망갔네. 아, 학꽁치. 야, 너 오래 살겠다. 히트.
아, 이거 한 마리 잡는데 15초라고 했는데 망선어가 <laughs> 올라왔습니다. 야, 이거 간만에 고양이 밥 주게 생겼는데요. 야옹아. 자, 야옹이가 지금 발 앞에 있어요. 자, 먹어. 맛있게 먹어. 히트. 먹었다. 어우. 야, 이 조그만 게 힘을 엄청 쓰네. 야, 또 잡았습니다. 곤리도 학꽁치, 곤리도 학꽁치입니다. 곤리도 학꽁치. 히트. 히트. 학꽁치. 아자, 학꽁치 풍년. 학꽁치 풍년입니다. 학꽁치 많이 나와요. 씨알 작아도 먹을만 합니다. 자, 학꽁치 또 잡았습니다. 아주 고양이들 여기 난리도 아니네요. 학꽁치 또 잡았습니다. 히트. 야호, 또 잡았다. 학꽁치. 꽁치야, 빨리 와. 꽁치, 꽁치, 꽁치. 학꽁치 왔습니다. 학꽁치. 예, 곤리도 학꽁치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해요, 곤리도. 히트. 또 잡았습니다. 학꽁치. 나이스. 어우, 야, 학꽁치. 나르는 학꽁치네요. 나르는 학꽁치. 학꽁치 또 잡았습니다. 히트. 아, 얘는 학꽁치 아닌 것 같은데. 학꽁치네. 어우, 야, 크다. 학꽁치. 가끔 이렇게 큰 애들도 형광등급도 올라옵니다. 학꽁치. 아우, 야, 힘 좋다. 야, 학꽁치 사이즈 좋아요. 학꽁치 사이즈 좋습니다. 야, 이런 애들도 올라옵니다. 학꽁치. 히트. 히트. 자, 여기까지 영상에 남기고, 예, 저는 학꽁치 낚시 이제 편안하게 한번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까지만 영상에 남기고, 나중에 이제 조과사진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곤리도 이렇게 낚시를 마치고, 예, 도보권 포인트 찾아서 여러 군데에서 낚시를 하던 도중에 좀 재수가 없게 김 여사님을 만나는 바람에요. 제가 이렇게 오른손을 다치고 말았습니다. 차로 치였어요. 차로 치는 바람에 지금 낚시를 전혀 못 다니고 있습니다. 제 영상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제가 새로운 포인트 소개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반깁스한 상태고요. 명절이나 돼야 아마 낚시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요새 영상이 좀 많이 뜸해서 유튜브 접은 건 아니고요. 다쳐서 그런 거니까 이제 좀 회복하는 대로 바로, 예, 포인트 찾아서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